이번 컨텐츠는 틀어진 골반을 바로 잡아주는 셀프 골반 교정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테이블 자세에 어깨 밑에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을 두시고 숨 마시며 가슴을 두 팔 사이로 소자세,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 고양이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마시고 척추 마디마디 늘려주시고 내쉬며 아랫배 속 셋, 후, 넷, 척추의 움직임에 집중해 봅니다. 후, 마지막 다섯, 후. 자, 이제 오른쪽 다리를 왼무릎 뒤에 포개 소머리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두 발을 양옆으로 꺼내 잡아주시고 마시고 척추 펴냈다가 내쉬며 상체 앞으로 숙여줍니다. 그대로 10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골반 안쪽에서 느껴지는 뻐근한 자극부터 엉덩이 바깥쪽에서 느껴지는 자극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일어나 양손 바닥 짚어주시고 포갠 다리 풀어 반대쪽도 진행합니다. 뻣뻣하신 분들은 무릎이 다 안 포개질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중심만 잘 잡아주시고 엉덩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무겁게 낮춰내시면서 상체 되는 만큼만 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 두 다리 앞쪽으로 펴내 툴툴툴툴 털어줍니다. 자, 이제 왼무릎을 접어 오른쪽 허벅지에 붙여주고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늘려냈다가 내쉬며 배와 허벅지를 가까이 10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더 가능하신 분은 발날을 잡고 더 깊숙이 정글해 봅니다. 자, 일어나 이제는 왼다리를 반대쪽으로 접어 다리 사이가 90도, 그 사이로 상체를 틀어 숙여봅니다. 오른쪽 발날은 몸쪽으로 당겨와 보시고 골반 안쪽이 깊숙이 접히는 느낌에 집중해 보실 거예요.
상체 일어나 왼다리 앞쪽으로 펴내 다시 툴툴툴툴 털어줍니다. 이제 오른다리 접어 왼쪽 허벅지에 붙여주고 허리를 곧게 펴내며 상체 앞으로 숙여줍니다. 꼬리뼈를 뒤쪽으로 찌른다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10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허벅지 뒤편이 시원하게 늘어남을 느껴보시고 천천히 일어나 오른다리 뒤로 접어 다리 사이 90도. 상체를 오른쪽으로 틀어내며 팔꿈치 접어 상체 숙여봅니다. 여유가 된다면 왼발 끝을 몸쪽으로 당겨와 보고 머리 끝부터 꼬리뼈 끝까지 일직선으로 늘려낸다는 느낌으로 유지해 보실게요. 뻐근하고 불편한 감이 있지만 조금씩 내 몸이 좋아지는 신호라고 생각해 봅니다. 천천히 일어나 오른다리 뻗어 툴툴툴툴 털어줍니다. 오른다리 접어 두 팔 사이로 가져옵니다. 왼다리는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주시고 발꿈치 접어 상체를 숙여봅니다. 오른쪽 엉덩이와 왼쪽 허벅지 앞쪽을 바닥으로 눌러내시고 여유가 된다면 두 팔 앞으로 쭉 뻗어 상체의 무게로 허벅지를 지그시 눌러도 좋습니다. 천천히 일어나 반대쪽 진행합니다. 마찬가지로 뒤쪽 다리는 매트와 나란하게 뻗어주고 앞쪽 다리는 접어 상체에 숙여줍니다. 앞쪽 정강이는 몸 가까이 당길수록 편안한 상태가 되고 유연하신 분은 정강이가 내 몸 앞쪽에서 매트와 나란하게 두셔도 좋습니다. 평소 엉덩이 근육이 약하고 허리에 당기는 듯한 통증, 콕콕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으신 분은 좀 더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일어나 두 다리 뻗어 툴툴툴툴 털어줍니다.
이제는 두 다리 모아낸 나비 자세, 양손 발등을 감싸고 무릎을 바닥으로 꾹 누르며 엉덩이를 들썩들썩 움직여 봅니다. 숨 마시며 척추 반듯하게, 내쉬며 상체 앞으로 숙여냅니다. 무리해서 상체를 숙이려 하기보다 두 무릎을 내리는 데 집중해 봅니다. 10초간 유지. 발 날끼리 서로 밀어낸다고 생각하며 호흡하실 거예요. 이때도 꼬리뼈로 뒷사람을 찌른다고 상상해 봅니다. 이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줍니다. 양 무릎을 모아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겨 안아주고 등이 바닥으로 판판하게 가라앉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유지만 하셔도 허리 아래쪽이 조금 더 편안해집니다. 이제 몸을 좌우로 살짝 굴려보시고 여유가 된다면 턱끝을 당겨 몸을 동그랗게 말아 굴려보실 거예요. 배꼽 앞으로 에너지를 모으며 마음을 집중합니다. 처음 자세로 돌아와 오른 무릎을 접어 반대쪽으로 서서히 넘겨봅니다. 척추 비틀기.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가볍게 보조해 볼게요. 목과 어깨의 힘은 풀고 마치 척추 사이사이 공간이 만들어진다 상상하며 깊고도 편안하게 호흡을 유지해주세요. 가운데로 돌아와 다리를 바꿉니다. 왼다리를 접어 오른쪽으로 넘기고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가볍게 보조합니다. 눈을 감고 나의 비틀린 척추와 늘어난 나의 왼쪽 어깨에 더 집중해도 좋습니다. 천천히 호흡 골라볼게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발을 엉덩이 쪽으로 당겨와 발목을 잡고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실 거예요. 너무 꾹꾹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 가볍게 움직여 봅니다. 허리 뒤편에서부터 골반, 허벅지, 무릎까지 이어지는 근육들을 조금씩 깨워봅니다.
자, 이제 오른다리 접어 엉덩이 옆으로, 왼다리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두 팔 옆으로 뻗어 오른쪽 멀리 바라봅니다. 이때 불편하신 분은 왼다리를 바닥에 쭉 뻗고 계셔도 좋아요. 아마 오른쪽 골반이 자꾸 들리려고 하실 거예요. 마시고 내쉴 때 복부 바닥으로 끌어내리며 양쪽 엉덩이 모두 바닥에 내리려고 노력해봅니다. 다리 풀어 반대쪽 진행합니다. 왼다리 접어 엉덩이 옆으로, 오른다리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두 팔 뻗어 왼쪽 멀리 바라봅니다. 목과 어깨는 힘을 툭 풀어주시고 왼쪽 무릎을 앞쪽으로 길게 뽑아내려고 해봅니다. 여유가 된다면 올려놓은 오른쪽 무릎도 바닥으로 꾹 눌러줍니다. 두 다리 쭉 뻗어 툴툴툴툴 털어줍니다. 이제 엉덩이 스트레칭을 하실 거예요. 오른발을 왼쪽 허벅지에 얹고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왼손으로는 왼쪽 정강이를 잡고 몸쪽으로 당겨내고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에 얹어 몸에서 더 멀어지도록 밀어내봅니다. 서로 반대쪽으로 힘을 쓰시는 거예요. 꼬리뼈는 말려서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냅니다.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 풀어주세요. 반대쪽. 왼발을 오른쪽 허벅지에 얹고 들어 올립니다. 왼손은 왼무릎을, 오른손은 오른쪽 정강이를 잡고 서로 반대쪽으로 밀어냅니다. 꼬리뼈가 바닥에서 들리면 더욱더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내 왼쪽 엉덩이에 깊은 자극이 느껴지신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천천히 다리 풀어 편안하게 누워줍니다. 지금까지 골반 때문에 일어나는 하체 비만, 하체 부종, 허리 통증, 생리통 등의 여러 증상들을 완화시키는 동작을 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자주 도전해보시고 활력 회복하세요. 감사합니다.